도산 안창호 선생이 감옥에 갔다가 풀려났을 때 많은 사람이 출소를 축하하기 위해 선생을 찾아왔습니다. 선생을 찾아온 사람들은 매우 비싼 식사를 대접하기도 하고 돈이나 선물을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선생은 이런 대접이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민족을 위해 일하는 사람에 대한 배려라고 생각했기에 기쁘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마당에서 자란 밤나무의 밤을 조금씩 담아 선물을 해준 사람들에게 답례로 주었습니다. 아무리 보잘것없는 답례라 해도 자신의 상황에 맞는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사람의 예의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사람이 10살이 될 때까지 사용하는 낱말은 6,000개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부모가 아이로부터 들었을 때 가장 기뻐하는 말은 감사합니다 라고 합니다. 어린이 되면 2만 단어 정도를 사용하지만 그 중에서 사람을 가장 기쁘게 하는 말은 역시 감사합니다 입니다. 이처럼 감사하는 사람과 기쁨과 고마움을 표현하는 가장 좋은 수단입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단순한 말 한마디로 고마움을 표현하고 상대에게 기쁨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 하나님께 표현할 수 있는 최고의 감사로 사랑을 표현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웃을 향하여 감사와 사랑을 표현해야 합니다. 감사는 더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범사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주여, 감사와 사랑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주여, 감사를 통해 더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시편 50편 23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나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로 하루를 열고 감사로 하루를 닫게 하옵소서. 감사로 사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감사로 모든 관계가 회복되게 하시고 감사로 모든 일이 형통하게 하옵소서. 감사로 내 모든 여정을 은혜롭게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말씀하셨고, 요한 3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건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됩니다. 감사 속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